안녕하세요. 합동군사대학교 명예교수 김경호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지난주 시월 십육일 수요일 서울고등법원에서 있었던 판결에 관해서 꼭 강조하고 싶은 점이 있어 영상을 촬영하였습니다. 사건 내용은 이렇습니다. A 부사관이 술을 먹고 여군 숙소에 침입한 사안입니다. 주거 침입입니다. 여군의 숙소 중에 유독 그 사건 현장만 외부 방범망이 없었던 그런 장소입니다. 당연히 그 여군은 두렵고 놀랍고 그리고 트라우마가 생겼습니다. 그리고 당연히 이 A 부사관은 형사 책임을 져야 됩니다. 그리고 본인은 모두 자백했습니다. 그리고 군인이기 때문에 도주 우려 없습니다. 그리고 주거 침입이기 때문에 증거인멸의 우려도 없는 사안입니다. 서울고등법원은 바로 이런 점을 고려해서 벌금 오백만 원을 선고했습니다. 그런데 이 사건 일 심 검사와 판사는 판단이 달랐습니다. 일 심 검사는 이 A 부사관이 여군 주거 침입을 위해서 방법망이 없는 외부 창문을 열고 들어가 베란다에 신발을 벗고 여군 방에 들어가서 자고 있는 여군에게 다가간 게 아니고 바로 방문을 열고 거실로 나갔고 그 이후에 다시 방으로 들어오는 순간 잠에서 깬 여군이 누구냐? 라고 하자 바로 도주한 사안입니다. A 부사관은 주거에 침입한 건 인정하지만 그 피해 여군에게 다가가지도 않았고 어떠한 신체 접촉도 없었고 여군 또한 그렇게 주장하는 사안이었습니다. 이것에 대해서 일 심 검사는 강간의 마음을 가지고 들어갔는데 그 뜻을 이루지 못했다. 그래서 주거 침입 강간 미수로 구속영장을 청구했습니다. 그리고 그 판사, 일 심 그 판사도 영장을 발부했습니다. 구속이 된 겁니다. 당시 저는 형사 책임은 행위에 대해서 책임을 지는 거고 마음속에 어떤 생각을 가졌다고 처벌하는 것이 아니고 그 행위는 증거에 의해서 입증되어야 된다고 그렇게 강조했습니다. 다시 말해서 강간의 마음을 가졌으면 폭행이 있어야 되고 폭행이 있어야 되려면 여군에 가까이 다가가야 됩니다. 접근하지 않았습니다. 물론 이상합니다. 왜 갔냐? 물론 저도 궁금합니다. 그러나 형사 책임은 헌법과 법률에 따라 행위에 대한 책임입니다. 그랬더니 기소할 때 강간에서 강제추행, 미수, 주거침입, 강제추행 미수로 그렇게 기소했습니다. 다시 말해서 강제추행할 마음으로 들어갔는데 기수에 이르지 못했다. 이런 얘기입니다. 추행에 이르지 못했다. 이런 얘기입니다. 마찬가지입니다. 강제추행을 하려면 접촉이 있어야 됩니다. 접촉하려고 다가가야 됩니다. 처음부터 다가가는 행동이 없었습니다. 그랬더니 그 일 심 검사가 스스로 재판 중에 주거 침입으로 자기 손으로 공장 변경했습니다. 그 전에 이 행위가 없기 때문에 강간을 위한 어떤 접촉하는 또는 접근하는 행위, 강제추행을 위한 어떤 접근하는 행위도 없었기 때문에 보석을 해달라고 했지만 일 심 판사는, 일 심 법원의 판사는 기각했습니다. 그러더니 일 심 검사가 자기 손으로 주거 침입으로 공장 변경하고 나니 이제 민간 재판 관할이 아니어서 군사법원으로 이송한 겁니다. 그러면 이제 주거 침입입니다. 군사법원 판사는 그 구속을 해제시켜야 됩니다. 그런데 계속 구속을 시켜놓고 일 심 판결을 징역 시월에 집행유예 이 년을 선고했습니다. 그 명백하게 위법한 구속을 합리화시킨 겁니다. 가제는 개편이라고. 저는 A 부사관이 형사 책임이 없다는 것도 아니고 그 여군에 대해서 사죄를 했던 점, 그리고 사죄를 하기 위해서 노력했던 점, 이런 점들을 무시하는 게 아닙니다. 바로 법조인들이 그러한 자백했고 사죄하고 있고 그리고 피해자가 지금 피해를 보고 있고 그것이 헌법과 법률에 따라 형사 책임이 어느 정도인가, 이 부분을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결국은 제가 주장한 대로 서울고등법원에서 벌금 오백만 원으로 책임을 감경시켰습니다. 벌금 오백만 원과 구속이 될 만한 책임은 명백하게 다릅니다. 예를 들어서 군대에서 대대나 여단에서 어떤 결정을 하고 조치를 했는데 이게 사단에서 위법하다고 뒤집어졌습니다. 그러면 그 대대나 여단에 있는 그 판단했던 실무자들 당장 책임 문제가 생깁니다. 그것이 누구의 인권, 어떤 군인의 인권을 침해하면 그 군인은 지금은 고소합니다. 하물며 일 심에서 검사와 판사가 오백만 원의 책임의 형량인데 구속을 시켜버렸습니다. 분명히 잘못한 겁니다. 특히 대한민국은 국민의 인권을 최대한 보호한답니다. 특히 헌법 이십칠 조 사항은 판결이 확정되기 전까지는 죄인 취급하지 말라고 했습니다. 이미 죄인 취급한 겁니다. 자신들이 보기에는 분명히 너는 강간하려고 들어갔어. 아니면 강제추행하려고 들어갔어. 그렇게 판단했습니다. 이제 젊은 검사와 판사가. 그런데 헌법과 법률은 행위가 있어야 되고 그 행위는 증거로 해야 됩니다. 그게 없으면 의심스러우면 이십칠 조 사항, 의심스럽지만 피고인의 이익으로 판단하라고 되어 있는 겁니다. 그것을 위반해서 결국 상급 고등법원에서 벌금 오백만 원이 나왔습니다. 그러면 사과를 합니까? 수개월 동안 구속시켰던 이 젊은 검사, 판사, 영장 실질심사에서도 기각하고 보석도 기각한 이 판사들 사과합니까? 대한민국의 정의를 면도칼처럼 세우라고 있는 검판사들이 오히려 책임의 블랙홀로 인해서 정의를 무너뜨리고 있는 거 아닙니까? 그리고 이러한 지위를 악 이용해서 정치권에 있는 사람들이 이런 검판사들을 어떻게든 자기 편으로 만들려고 하는 거 아닙니까? 대한민국은 도약하고 싶어 합니다. 대한민국은 도약해야 됩니다. 그리고 헌법에는 십일 조에 평등의 원칙, 어떤 신분이든 책임은 평등해야 됩니다. 잘못 판단했으면 책임을 져야 되는 거고 사과를 해야 되는 거고 그것이 법 위반이면 책임을, 형사 책임을 져야 되는 겁니다. 그런데 검판사는 책임의 블랙홀입니다. 당장 걷어치워야 됩니다. 응당의 책임을 물을 수 있는 제도로 만들어야 됩니다. 그래야 우리 정치가 선진화됩니다.
검판사 너희들도 새끼 먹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똥 싸는 사람입니다. 평범한 사람이랍니다. 어디 종이떼기 시험 하나 붙고 합격했다고 인간 이상의 우월한 의식을 갖지 말기 바랍니다. 그리고 너희들의 권한은 대한민국 헌법 일 조 이 항에 따라 국민의 주권으로부터 나왔습니다. 청문회, 국정감사에서 보이는 모습, 주권자 국민 앞에 그 권력을 준 주권자 국민 앞에의 모습이 가관입니다. 그게 니들의 의식입니다. 종이떼기 시험 그거 하나 합격했다고 사람이 변하는 게 아닙니다. 이상 합동군사대학교 명예교수 김경호 변호사였습니다.